주변의 얘기도 좀 들으세요.
주변의 친구들하고의 관계가 좀.
그래도 이건 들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.
아니 근데 이게 진짜 다 된다고요?
해봐야지. 시도 시도.
얘가 이것도 못 먹으면 완판만 아니지.
야, 뭐 그나마 먹방이 제일 쉬울 것 같은데 이것도 안 되면 이거 버려야지.
너무 쉽게 보는 거 아니야?
이건 왜? 통보자부터 먹어야지.
어, 뭐해?
아, 왜?
뭐해?
이렇게 먹어 원래.
콜라는 왜 안 먹어? 햄버거 먹으면서.
근손실, 근손실. 어?
진짜 근손실이 나?
그치. 콜라 없어? 콜라 콜라 하나씩 주면 안 돼?
절대 안 되죠.
아, 그치? 근손 오늘 일 타로 하려고.
근소지를 한다면서요. <laughs> 아 오늘 테러하는 날이에요?
어, 야, 접자.
진짜 저희 되는 거예요 이거? 할 수 있어요? 점이라도 보죠. 진짜 되는지 모르겠는데
그러면은 우리가 타로 카드 한번 봐가지고, 어? 듣고 있어? 처먹지 말고.
응?
<laughs> 우리가 잘 될지 안 될지, 어?
응.
타로 카드를 여기 있는 일대 거 싹 한번 봐보자고.
봐서 뭐해?
아이씨, 너 먹는 거 안 돼 지금 내가 봤을 때.
나 하나 남았어.
씨, 아직도 남았어?
하나 남았어.
이게, 이게 운세가 진짜 맞는 거면은 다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.
난, 나는 안 믿어. 난 일단 원래 안 믿는 주의이기 때문에.
나 나만 믿어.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 열, 예.
유튜브 사업을
망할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저희 버거킹 갔다가 이제
언제부터 시작하실 겁니까?
저희 오늘부터 촬영해가지고.
오늘부터 촬영해가지고요.
저희가 아까 저기 일부러 타로를 또 딴 데에서 봤었거든요.
네네.
거기는 그냥 한 뭐, 뭐지? 일 분? 일 분에 끝났어요.
아, 본인은 본인만 힘들면 되는데 옆에 사람까지 되게 신경 쓰이게 만들어서.
네. 그죠?
잠깐 주변의 얘기도 좀 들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네.
네, 듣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자기가 좀 기분파야. 약간 좀 가오잡고 싶어.
아, 제가요?
그래서 <laughs> 네, 그래서 중간에 운영하면서가 해외적인 반응도 이거는 충분히 생각하시고 이거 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오, 그래요? 정확. 네. 아, 그래요?
네. 네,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.
이게 궁금한 게 없을 만큼 말씀해 주셔가지고.
예, 예, 그래요.
예. 감사합니다.
네, 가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아,
근데 이제 자네들이 뭐가 궁금해?
저희요?
응.
사업 운이 궁금합니다.
사업은 어, 잘 되네.
네. 어? 어?
어, 자기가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한 거고 원래는 이거 국내 말고 국제적으로 해도 돼요.
오.
쓸데없는 자존심만 안 부리면 잘 진행된다 이렇게 나와. 대박나게 바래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안녕히
안녕하세요.
네.
가세요.
네.
예.
안녕하세요.
여기 두 개 이상 시켜야 돼서 두 개만 시키겠습니다.
아니 근데 잠깐만, 완판맨이잖아요.
어떤가요?
완판맨이잖아요. 이거 다 완판 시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오늘은 그런 타, 컨셉이 아니니까.
우리 입이라도 완판해야죠.
그 제 완판 안 할 거니까
두이 마발.
여러분은 지금 지쳐 잠든 준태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언제 씨. 집에 갈래?
진짜? 저 서른입니다.
너는 성격을 조금 죽여야 된다 이렇게 나온다야. 약간 이제 주변에 친구들하고의 관계가 조금 약간 소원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 했거든.
음. 이게 다 똑같은 게 생각을 해봤는데 그 약간 관상에서 나오는 그런 게 아닐까.
내가 너무 막 활발하게 다 보여주고.
예, 예, 예. 그래가지고 약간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유튜브를 한다니까 그 유튜브가 원래 처음에 수익이 안 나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얘기한 걸 수도 있단 말이죠.
그치 그치. 그래서 시월 십일월은 돈 못 번다 막 이렇게.
예, 예, 그렇게 얘기한 걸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좀 시무룩하게 들어가가지고
려고요?
저희 사업은
사업은?
예, 사업분으로 네.
어떤 일이에요, 혹시?
저 영상 작업하는 영상 제작하고 작업하는
요즘에 유튜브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죠?
유튜브를 같이 하려고 하, 하는 건데 예.
음, 신발에 일곱 장 왼손으로.
네.
이게 약간 두려운 요소하고 방해 요소예요.
네.
응? 이건 뭐냐면 나는 너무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너무 많다는 거.
음.
누군가 나한테 어떤 제안을 할 수도 있어요.
네.
근데 세 분이 아까 하신다기 때문에 친구가 나한테 어떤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.
네.
근데 그거는 어, 신이 주는 선물이거든. 근데 나는 귀찮아서 듣기 싫어.
음.
난 내 의지대로 하고 싶어.
음, 네.
그래도 이건 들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.
오늘 우리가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이제 홍대 타로 카드를 완판했지.
예.
홍대에서 촬영이 가능한 타로전을 다 가봤었지.
응.
어땠어?
응.
오늘 어땠어?
아, 나? 네가 메인이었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잘 알아보고 가야 돼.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을, 있, 있겠지?
이?
보시는 분 계시면은 일 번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.
예, 예,
다 장단점은 있었던 것 같아. 막 음료수 값이 좀 비싸지만 그래도 좀 이제 편안하게 소파에서 여유롭게 있으면서 좀 깊이 있게 이 말씀해 주신 것도 있었고, 아니면 음료를 먹지 않더라도 간단하게 뭐 봐주시는 곳들도 있었고 괜찮은 것 같은데.
그 천차만별인 와중에 비슷한 게 엄청 많았다는 게 진짜 신기했지.
그치. 어.
예.
어. 거의 얘는 남의 말 안 듣는 욕심쟁이 쓰레기.
예.
그러면은 우리 뭐 clo, closing 멘트 이런 거 정해야 되나?
파이팅 하자.
뭔가 파이팅 있게 딱 끝내는 그런 거 없을까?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클로징 뭐 하는 게 있, 있, 없냐?
음.
있지 않아?